강한 복근이 있어야 운동 퍼포먼스가 올라간다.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맨몸 복근 운동 7가지 알려준다. 참고사항, 좌우 각각 수행이 필요한 운동은 좌우 완료 시 1회로 간주한다. 바로 시작한다. 첫 번째, 에어바이크. 타겟 부위, 상복부, 하복부, 복사근, 복근 전체를 동시에 자극하는 가장 효과적인 다이나믹 코어 운동이다. 유산소 효과도 포함되어 있어 복부 지방 연소에도 도움이 된다. 복사근을 함께 강화하여 더 선명한 복근 라인을 만들 수 있다. 운동 방법, 바닥에 누워 손을 머리 뒤로 두고 다리를 공중에 든다. 오른쪽 무릎을 당기면서 반대편 왼쪽 팔꿈치에 가까이 가져간다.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반복하며 자전거 페달을 밟듯이 움직인다. 주의사항, 목이나 상체에 너무 과하게 힘을 주지 말고 복근의 힘만으로 조절해야 한다. 다리를 너무 낮게 내리면 허리에 부담이 갈 수 있으므로 적절한 각도를 유지한다. 60초간 30회 진행한다. 완료 후 15초 휴식한다. 두 번째, 플러터 킥. 타겟 부위, 하복부, 코어. 하복부 근육을 강하게 자극하는 동시에 복부의 지구력을 향상시킨다. 하체의 움직임을 통해 복부 전체의 긴장감을 유지할 수 있다. 운동 방법, 바닥에 누워 다리를 약 15cm 정도 공중에 띄운다. 다리를 교차하면서 위아래로 차듯이 움직인다. 복부에 계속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반복한다. 주의사항, 허리가 바닥에 뜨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주고 진행한다. 발을 너무 높이 올리면 복근 자극이 줄어드니 적절한 높이를 유지한다. 60초간 30회 진행한다. 완료 후 15초 휴식한다. 세 번째, 크런치. 타겟 부위, 상복부. 크런치는 복근 운동의 기본이자 가장 쉽고 효과적인 운동이다. 상복부를 집중적으로 자극해 복근을 선명하게 만들고 강화할 수 있다. 초보자가 쉽게 따라할 수 있으며 운동 후 복근의 자극을 강하게 느낄 수 있다. 운동 방법, 바닥에 누워 무릎을 90도로 세운다. 손을 가볍게 머리에 두고 복근을 사용해 상체를 살짝 들어 올린다. 복근을 수축한 후 천천히 원위치로 돌아간다. 수축 시 1초간 유지해주면 더욱 좋다. 주의사항, 목을 과다하게 당기지 말고 복근의 힘만으로 상체를 들어 올려야 한다. 허리를 과하게 구부리지 말고 복근 수축을 최대한 느껴야 한다. 60초간 40회 진행한다. 완료 후 15초 휴식한다. 네 번째, 러시안 트위스트. 타겟 부위, 복부 전체, 복사근. 러시안 트위스트는 복사근을 집중적으로 단련하여 복근 라인을 더욱 선명하게 만든다. 상체를 좌우로 비틀면서 코어의 안정성과 회전력을 강화할 수 있다. 운동 방법, 바닥에 앉아 다리를 살짝 들어 올리고 상체를 뒤로 젖힌다. 양손을 가슴 앞에 모으고 좌우로 몸통을 회전하며 복사근을 수축한다. 천천히 반대쪽으로 돌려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한다. 주의사항, 허리를 너무 구부리지 말고 코어를 단단히 유지하면서 회전해야 한다. 반동을 이용하지 말고 복사근의 힘으로 움직여야 한다. 60초간 25회 진행한다. 완료 후 15초 휴식한다. 다섯 번째, 플랭크 롤. 타겟 부위, 코어 전체, 복사근. 일반 플랭크보다 코어의 안정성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는 운동이다. 몸을 좌우로 흔들면서 복사근까지 더욱 강하게 자극할 수 있다. 운동 방법, 플랭크 자세에서 팔꿈치를 바닥에 둔다. 몸을 좌우로 천천히 회전하며 복부의 긴장을 유지한다. 복사근이 수축되는 느낌을 느끼면서 반복한다. 주의사항, 허리를 너무 과하게 돌리지 말고 복부의 힘만으로 움직여야 한다. 코어의 긴장을 유지하면서 일정한 속도로 진행한다. 60초간 25회 진행한다. 완료 후 15초 휴식한다. 여섯 번째, 플랭크, knee to elbow. 타겟 부위, 코어 전체, 복사근. 플랭크에 다리 움직임을 추가해 복근과 복사근을 동시에 단련할 수 있다. 몸의 균형을 잡으며 코어 전체를 강하게 활성화시킨다. 운동 방법. 플랭크 자세에서 한쪽 무릎을 반대쪽 팔꿈치 방향으로 당긴다. 최대한 깊이 가져간 후 천천히 원래 위치로 돌아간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반복한다. 주의사항. 허리가 처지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주고 진행한다. 반동을 이용하지 않고 오로지 복근의 힘으로 움직여야 한다. 60초간 25회 진행한다. 완료 후 15초 휴식한다. 일곱 번째, 사이드 플랭크. 타겟 부위, 복사근, 코어. 코어의 좌우 균형을 맞추고 복사근을 집중적으로 강화할 수 있다. 허리 안정성을 높이며 복부 전체의 근육을 단련하는 데 효과적이다. 운동 방법. 옆으로 누워 팔꿈치를 바닥에 둔다. 몸을 들어올려 일직선을 만들고 반대팔은 위로 향하게 뻗은 상태를 유지한다. 30초간 유지한 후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한다. 주의사항. 엉덩이가 처지지 않도록 코어에 힘을 주고 버텨야 한다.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균형을 잘 잡아야 한다. 좌우 30초씩 유지한다. 완료 후 15초 휴식한다. 복근 운동은 빨리 하는 것보다 정확한 자세로 수축감을 느끼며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정리한다. 에어바이크, 상복부, 하복부, 복사근 60초간 30회, 플러터 킥, 하복부, 코어 60초간 30회, 크런치, 상복부 60초간 40회, 러시안 트위스트, 복부 전체, 복사근 60초간 25회, 플랭크 롤, 코어 전체, 복사근 60초간 25회, 플랭크, 니투엘보, 코어 전체, 복사근 60초간 25회, 사이드 플랭크, 복사근, 코어, 좌우 30초씩. 몸을 만들고 싶다면 움직여라. 이상 끝.